고객님이 이용 중인 25% 요금 할인이 21년 4월 29일 만료 예정입니다.
만약에 이렇게 재약정을 하지 않는다면 요금에서 할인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할인
복지 할인이 되신 분들은 혹시 안 받고 계시다 그러면 물론 많이 받으시겠지만 안 받고 계신 분들은 꼭 받으시게 됩니다. 안녕하세요. 펀북TV입니다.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면은 각 통신사에서 25% 요금 할인에 대한 이런 안내 문자를 받게 되는데 오늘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휴대폰을 개통하실 때에는 두 가지 할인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. 첫째는 기계값을 할인받는 공시지원금, 두 번째는 요금에서 할인받는 선택약정입니다. 그래서 기계값을 처음에 할인을 받으시면은 선택약정을 받지 못하고 기계값 할인이 아닌 요금 할인으로 선택을 하시게 되면 25% 요금 할인만 받게 되거든요. 그래서 잘 쓰시다가 약정 기간이 끝나면은 1년이든 2년이든 보통 2년을 많이 하시는데 2년 약정 끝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문자가 갑니다. 고객님이 이용 중인 25% 요금 할인이 21년 4월 29일 만료 예정입니다. 오늘이네요. 자, 만료일 이후에는 할인 반환금이 부과되지 않으며 약정이 끝났다는 내용이고요. 요금 할인도 제공되지 않습니다. 약정이 끝났기 때문에 25%의 요금 할인이 안 된다는 내용이고요. 그래서 25%의 요금 할인을 받으려면 재가입을 하시거나 지원금을 받고 기기 변경 가능합니다. 네, 이 얘기는요, 약정이 끝났기 때문에 새로운 휴대폰으로 교체를 할 때에는 처음과 같이 기계 지원금을 받고 개통하시든지 아니면 다시 요금 약정을 받고 개통을 하라는 얘기고요. 만약에 지금 쓰고 있는 폰을 계속 사용한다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25%의 요금 약정입니다. 그래서 기계값이 이제 끝났고 25%의 요금 약정이 들어가게 되면은 요금에서 25%를 할인받기 때문에 평균 내는 요금이 많이 줄어들겠죠. 기계값이 없고 요금에서 할인을 받는 거기 때문에. 만약에 이렇게 재약정을 하지 않는다면 요금에서 할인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할인받지 못한 요금을 다 내야 됩니다. 이때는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가지인데요. 하나는 1년 아니면 2년으로 할 수가 있고요. 1년마다 내가 약정을 갱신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12개월짜리 1년으로 하시고요. 아, 이건 너무 귀찮다, 그냥 2년에 한 번 하겠다 그러면은 24개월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약정을 하신 다음에 중간에 기기 변경을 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, 만약에 휴대폰을 약정을 하신 다음에 휴대폰을 중도에 해지한다거나 통신사를 옮기게 되면 위약금이 발생합니다. 그동안 할인받은 거에 대한 위약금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. 약정 기간 안에 휴대폰을 교체하실 때 통신사를 바꾸지 않으면 위약금은 나오지 않습니다. 이제 유예가 되거든요. 그런데 한번 유예하고 약정 기간 안에 또 휴대폰을 교체하면서 약정을 하시려면은 두 개가 중복이 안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약정 기간이 남아있는 거가 위약금을 낼 수도 있습니다. 그건 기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하시게 되면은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거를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럼 어떻게 약정 갱신을 하냐면, 간단하게 본인 폰에 그냥 114를 누르셔가지고 각 통신사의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약정 갱신을 상담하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. 고객센터 전화 말고도 가까운 판매점이나 대리점에 가셔서 할 수가 있는데요. 이때 중요한 거는 꼭 신분증을 가져가셔야 됩니다. 그냥 말로만 해서는 안 되시고요. 신분증을 꼭 가져가셔가지고 약정 서류를 작성하셔서 추가 할인을 받으시면 되고요. 또 하나, 이 할인 말고도 이제 복지 할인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복지 할인이 되신 분들은 혹시 안 받고 계시다 그러면 물론 많이 받으시겠지만 안 받고 계신 분들은 꼭 받으시게 됩니다. 복지 할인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대략적으로 장애복지, 차상위나 기초생활수급자 되시는 분들, 또 65세 이상 돼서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들은 추가 할인이 많이 되거든요. 그래서 만으로 65세가 오래 됐다고 하면은 꼭 그 날짜 되자마자 휴대폰 추가 할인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문자로 많이 받는 25% 요금 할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이렇게 문자가 오는 거는 각 통신사마다 고지 의무가 있기 때문에 약정이 끝나신 분들은 이렇게 받았을 겁니다. 그래서 약정이 끝나자마자 재약정을 하셔가지고 추가 할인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. 추가 할인을 못 받은 만큼 본인한테는 불이익이 되니까요. 잘 챙기셔가지고 요금 약정 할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네, 꼭 매장을 방문하실 때는 신분증을 지참하시고 가시기 바라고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